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대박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정말 미친 듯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바로 페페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라고 무시하기에는 상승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코인 10만원만 사뒀으면 수익금이 도대체 얼마예요? 되지도 않는 로또 살 바에야 이런 미친 수익률을 만들 코인을 사두는 게 낫지 않나요? 올 하반기에는 어떤 코인이 급등할까요? 하반기 제2의 페페코인 제가 알려드립니다. 제 실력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정보력 하나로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고 있는데 최근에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종목 포착해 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해 드립니다. 왜 이렇게 많냐고요? 이 중에 딱 한 종목 제2의 페페코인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0491 여기로 종목 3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바로 잡아드립니다. 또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힌트 나가겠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홍콩 증권선물위원회가 스위스은행 SEBA한테 홍콩에서 암호화폐 거래를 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줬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로써 SEBA는 홍콩에서 개인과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암호화폐 거래, staking, 대출, 수탁 서비스 등을 제공할 수 있게 됐어요. 앞서 해시키, OSL 디지털 시큐리티, HKVAX도 라이센스를 받았고 이제 SEBA가 네 번째 사례가 됐네요. 하지만 HKVAX는 아직 공식 라이센스를 받기 위해서 반년 정도 더 기다려야 해요. 그래서 현재 홍콩에서 실질적으로 소매 암호화폐 거래를 할 수 있는 기업은 SEBA, 해시키, OSL 디지털 시큐리티 이 세 곳으로 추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테더와 USDC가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점을 감안을 해보면 이 세 곳 중에 두 곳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거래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홍콩에서 곧 30종의 암호화폐 거래가 가능해질 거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왜냐면 홍콩 신용평가기관 HKVAC가 30종의 암호화폐 지수와 신용등급을 발표했거든요. 야, 이 홍콩 코인 시장도 꽤나 활기가 돌고 있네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책자 이벤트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제 핸드폰 진짜 농담 아니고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도 제 핸드폰 터지도록 불티나게 연락주세요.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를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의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찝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0491 책자 3 문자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X에 음성통화, 영상통화 기능이 추가된다고 해요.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X에 글을 올렸는데 통화 기능은 iOS, 안드로이드, 맥, PC를 포함한 여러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어요. 그리고 좋은 점은 X로 통화할 때 따로 전화번호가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X 자체가 글로벌 주소록처럼 작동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소셜미디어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는 X의 전략 중 하나라고 생각돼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왓츠앱 같은 큰 브랜드들의 차별화 전략으로 도전장을 내미는 걸로 해석이 되죠. X CEO인 린다 야카리노도 이 기능은 연결에 있어 새로운 길을 제공하는 걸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통화 기능은 DM 메뉴에 포함될 예정이고 디자인은 페이스북 메신저나 왓츠앱을 닮았다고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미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이 이런 통화 기능이요, 사기꾼들에 의해서 악용될 수 있을 거라고 경고했다고 해요. 아유 참, 이거 어딜 가나 이런 약삭 빠진 사기꾼들이 존재를 하죠. 구글 보이스 같은 곳에서도 비슷한 사기 수법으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었거든요. 또 X의 인증 절차가 암호화폐 사기에 취약하다고 지적이 되고 있으니 X 유저분들은 각별히 주의해주세요. 샌드박스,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코인이죠. 메타버스의 시대가 정말로 올 건지 아니면 그저 뜬구름 잡기인 건지 아직은 불확실해 보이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긴 한데 현재 가격은 그 기대와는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좀 길게 늘려서 보게 되면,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전에 올랐던 모습을 보게 되면 이렇게 튀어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왔어요. 엄청나게 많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요 10,000원이 넘었었어요. 10,000원. 여러분, 10,000원이면요 지금 가격 20배입니다. 20배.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 있는지 보면 계속해서 내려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 여기서 이 큰 하락 나온 이유가 뭘까요? 바로 SEC 때문이죠. SEC는요 지속적으로 알트코인들에게 타격을 줬습니다. 특히 리플, 그 이슈가 가장 크게 불거졌죠. 이게 증권이냐 아니냐 이런 논란을 통해서 가격이 크게 하락했던 건데 최근에 우리의 리플이 SEC를 상대로 승소하면서 다시 조금씩 움직임이 있어요. 아직은 약한 움직임이지만 주목해볼 만한 부분이죠. 하지만 여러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메타버스 붐이 오는 거죠. 제가 올 하반기에 반드시 메타버스 붐이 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제가 그 기반의 근거를 들어서 설명을 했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애플입니다. 애플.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 중 하나죠. 이 애플이 메타버스 시장에 진출한다는 정보가 사실로 밝혀졌어요. 애플이 곧 내놓을 제품 이름은 비전 프로예요. 비전 프로. 자, 세계 1위 기업이 이렇게 새로운 제품을 출시한다는 건 시장의 전체 흐름 자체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이로 인해서 메타버스에 대한 인식이 확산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시점이 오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세계 1위 기업인 애플의 효과인 거예요, 여러분. 평소에 많은 사람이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 않던 분야에도 애플이 제품을 출시한다 하면 그 영향력이 정말 정말 대단하죠. 가상현실이나 메타버스 같은 분야에서 애플이 새로운 제품을 딱 내놓는 순간 그 섹터 자체가 튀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에서는 투자하기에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지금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이 구간과 이 구간, 1차와 2차 진입 구간으로 잡아서 투자하시면 손익비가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중장기라는 전략을 꼭 세우고 진입하셔야 합니다. 단기적인 수익만 추구하면 한 번에 망해버릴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힌트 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010-2020-0491 종목 3 남겨주시면 하나부터 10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